니블마마께서 특강해 주시고 계세요. 너는 복 받은 거야. 이렇게 위에서 직각으로 짠 다음에 살짝 눌렀다 떼는 거예요.
모야모야 패밀리.
니블마마! 아, 깜짝이야. 니블마마 얼굴 공개하셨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모야모야 패밀리에 깜짝 등장한 니블마마입니다. 반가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트 뿅.
<laughs> 직원분이 협조해 주셨어요. <laughs>
지금 이제 친구가 제일 중요하게 해야 될 것 두 가지. 하나는 생크림 본드 색깔을 고르는 거고요. 그 다음은 여기 깍지 모양을 고르는 거예요.
이거 아까 이모가 찍었는데 이거 만드신 분이 여기 이분이 만드셨답니다.
자, 한번 보면 항상 컨셉이 있어요. 자, 이거는 과연 컨셉이 뭘까요?
무지개.
맞아요, 무지개. 빨강색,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랑색 이렇게 색깔별로 모은다거나
너무 이쁘네요. 난 이걸 만들어진 걸 사가고 싶어요. 이, 이거를. 선생님의 능력을 사요.
뭐 여기 보면 이렇게 중간에만 모양을 만들어서 케이스를 만들 수도 있어요.
어, 아까 찍으면서 이모가 이쁘다고 생각했던 거는 다 요 선생님께서 만드셨군요.
하트.
<laughs>
뭐 감자, 햄버거.
아, 이래서 폰케이스를 만들어 보고 싶어 하는군요.
네.
이모는 실제로 처음 봤어요.
그래서 항상 중요한 건 주제가 필요해요.
주제.
네.
그러면 우리 막 갑시다.
한번 막 해볼까요?
니블마마께서 만든 작품. <laughs> 이거는 우리가 오늘 간니를 못 만났지만 간니가 만든 작품. 닌니가 만든 것도 있어요. 어떤 컨셉입니까?
저는 달콤한 간식들.
아, 달, 달콤한 간식.
네.
하람이가 좋아하는 달콤한 간식.
초콜릿 맛있어요.
요거를 먹으면 노래를 잘 부릅니까?
네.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니블마마께서 특강해 주시고 계세요. 너는 복 받은 거야.
자, 사실 저 니블마마가 곰손인 거는 세상 사람들이 다 알아요. <laughs> 그래서 저를 믿었다가는 어, 큰일 날 수는 있지만 저도 이제 어제 만들어 봤으니까 자, 일단 원하는 컬러의 깍지를 껴요. 네. 각자 한번 껴봐요. 마지막에 정신이에요. 어, 자, 이제 할 수 있겠죠?
네.
자, 여기, 여기 끝을 이렇게 누르면서 자, 손, 네, 자, 집중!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이야, 나 칭찬받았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위에서 직각으로 짠 다음에 살짝 눌렀다 떼는 거예요. 아, 진짜 잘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아, 나 이거 취직해야 되겠어.
올라가고, 어, 예를 들면 오레오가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그 위에 작은 거를 이렇게 겹쳐서 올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큰 거를 먼저 붙여주시고 그 빈 사이를 작은 걸로 메꾸신다고 생각을 하고 하시면 되고요.
아, 네. 네. 아,
이렇게 얘를 붙였는데 얘 위에 얘를 붙이고 싶다. 그러면 얘 위에다가 조금 짜주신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돼요.
아, 네, 꿀팁을 주셨습니다. 이게 제가 한번 해봤는데 엄마들이 해도 충분히 재밌는 거고, 만약에 아이들이 슬라임을 만든다면 엄마는 옆에서 이거 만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거꾸로 놨는데 괜찮겠지?
어, 세상에 하나뿐이 없는 폰 케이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요런 스팽글 있죠.
네. 우와. 네.
이런 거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해가줘요.
한 개, 한 개.
해가지고 이렇게 되게 반짝거리고 이뻐요.
네. 우와. 우와.
아, 그런데요. 이모 혼자 여기서 재미 붙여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정말 재밌고요. 엄마들이 와서 하시면, 이 슬라임 카페 오시면 엄마들은 멍하게 커피 마시잖아요. 그거 하지 마시고 같이 이거 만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재밌어요. 강추.
Bling bling clutch bag 디아이와이를 해보겠습니다. 와, 이 스티커를 이렇게 다섯 개 골랐는데요.
아, 클러치, 클러치백을 고르면, 네.
Girl, 우, lipstick, lip, look there. 그러면
이런, 이, 이런, 이거 이름을 뭐라 그랬더라?
스티커.
스티커.
뚜까뚜까 떼까 떼까 띠까 띠까. 이렇게.
도 간니닌니 니블리 카페에서 패셔니스타가 되어보세요. 메로.
어, 구독 누르세요.
어, 진짜요?
네.
알았어요.
구독 누르랬는데?
아, 구독 누르라고? 아, 난 선물 줄게요로 들었어. 재미, 안 재밌으면 구독 누르고 재밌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그러니까. 어, 니블마마 커뮤니티에 올라갑니다. 자, 해보세요. 자.
허리를 만 육천 가닥으로 만들 거니까 잘 봐야 돼요. 자, stretching, stretching, little by little. I will make sixteen thousand strings honey. sixteen thousand three hundred eighty-four strings honey. 자, 꿀이 이렇게 한 가닥이에요. Honey is one. 두 가닥이에요. 뭐 듬뿍 넣고요. Rolling, rolling, rolling. 돌돌돌. So done. Yummy, yummy.
고맙습니다.
유나 어땠나요? 아니요, 지금 음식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나요?
다.
다 맛있었어요?
네.
아, 쭈꾸미 덮밥 진짜 맛있지 않아요? 아, 네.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여기가 어디게요? 하는 곳인데 옆에 반찬 가게가 맛있으면서 요 식당이 생겼는데, 네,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맛있게 먹었어요. 요 반찬 가게가 유명한. 나중에 이 반찬 가게에 반찬을 사러 와봐야 되겠는데, 아, 그렇죠. 여기 반찬 가게 이모는 사랑해요. <laughs>